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들의 생활 모습은 점차 비대면으로 바뀌어갔다. 사람들은 집에서 쉽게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는 이메일을 찾게 되었고, 이로 인해 메일함에는 불필요한 이메일이 잔뜩 쌓이게 되었다.
어, 뭐야? 어?
그런데 이 수많은 이메일들은 도대체 어디에 저장이 되는 걸까? 이메일을 따라가 보면 전 세계인들의 이메일을 저장하는 공간인 데이터 센터에 도달하게 된다. 데이터 센터는 장치의 온습도를 유지하기 위해 냉각 시스템을 가동하는데, 이때 방대한 양의 전력이 소비되고 탄소가 배출된다. 그렇다면 이메일을 삭제했을 때 어떤 효과를 갖는지 함께 알아볼까? 이메일 세 건을 지우면 종이컵 한 개를 절약할 수 있고, 이메일 스물세 건을 지우면 자동차가 일 킬로미터 주행했을 때 배출되는 탄소를 절약할 수 있다. 그렇다면 전 세계 이메일 사용자 모두가 메일을 지우면 어떻게 될까? 모두가 이메일 쉰 건을 지우면 한 시간 동안 이십칠억 개의 전구를 끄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. 한 건을 지웠을 때 얻는 효과는 미미할지 몰라도 함께하면 그 효과는 방대해진다. 클릭 한 번이 지구를 지킨다. 이제는 시작해봐. 불필요한 이메일 지우기.
큐.
오, 오, 오,
<laughs>
오, 오, 오.
미소.